안녕하세요. 엄마THE중고차입니다. 오늘은 옆에 보이는 제네시스G80 차량을 소개해드릴까 하거든요. 보시는 차량은 2.5 터보 GDI 상시 사륜구동 방식의 차량으로 20년도 7월에 등록이 되었고 주행거리가 99,910km에 사고 없고 교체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네시스G80 차량은요, 컴팩트한 4기통 엔진에 상시 사륜구동 방식으로 럭셔리한 세단으로 편안함과 안전한 주행 그리고 성능을 모두 갖춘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500만원 상당의 파퓰러 패키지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그리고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옵션의 실내에 아주 밝은 베이지 시트로 아주 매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판매 가격은요, 3,630만원으로 준비를 했고요. 전면부 외판 컨디션을 보시면요, 아주 매력적인 로얄 블루 색상의 그릴에 레이더판과 around view 카메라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LED 헤드램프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에는 20인치 스포터링 타입의 휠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4짝 다 모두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실 수가 있고, 타이어 tread는 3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전체적인 컨디션 보시면 측면에 문콕이나 터치 자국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된 차량이고요. 고급스러운 썬팅에 사이드 미러에는 후측방 경보 기능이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뒤쪽 휠도 마찬가지로 깔끔한 컨디션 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제네시스G80 상시 사륜 구동 방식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전동 트렁크 보실 수가 있고, 아래에는 깊이감이 있는 트렁크 공간이 깔끔한 컨디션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밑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과 키트가 확인되고 있고요. 반대편 측면도 마찬가지로 고급스러운 썬팅이 손상 없이 깔끔한 컨디션에 측면에도 문콕이나 터치 자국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1열 도어 트림에는 메모리 시트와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그리고 오토 윈도우 보실 수가 있고, 추가 옵션에 들어가져 있는 프리미엄 렉시콘 사운드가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실내에는 운전석 전동 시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옵션에 들어가져 있는 프라임 나파 가죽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밝은 베이지 시트로 아주 쾌적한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하이테크 패키지에 들어가져 있는 12.3인치 3D 클러스터에 Driving Assistant 패키지에 들어가져 있는 이렇게 후측방 모니터가 보여지고 있고요. 주행거리가 99,912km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 보시면 이렇게 깔끔한 컨디션에 블루투스 기능과 볼륨 컨트롤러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좌측에는 구동력 제어 버튼과 go and stop 그리고 차선 이탈 유지 보조 기능과 전자 파킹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를 전체적으로 보시면요. Signature Design Selection 옵션에 들어가져 있는 프라임 나파 가죽 내장재가 아주 매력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와이드한 내비게이션 보실 수가 있고요. 후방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선명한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홈 버튼을 누르게 되면 폰 프로젝션으로 휴대폰 연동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제네시스 Connected Service 기능으로 차량 관리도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아래에 보시면 리어 후드 내장재가 이렇게 아주 매력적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터치식 공조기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좌우로 들어가져 있고 핸들 열선 기능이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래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 공간과 볼륨 컨트롤러 그리고 다이얼식 기어의 auto hold 기능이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이렇게 한 개 준비되어져 있고요. Driving mode와 view 버튼, 전후방 감지기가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파피루 패키지에 들어가져 있는 HUD 보실 수가 있고요. 상단부에는 룸미러와 그리고 하이패스 시스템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2열 도어 trim에는 컴포트 패키지에 들어가져 있는 2열 수동 선커튼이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 실내 시트 컨디션을 보시면 밝은 베이지 시트에 해짐이나 구겨짐 없이 이렇게 관리가 잘 된 차량에 패밀리카로도 인기가 많은 만큼 이렇게 ISOFIX 기능과 아래에는 이렇게 순정 매트가 보여지고 있고요. 2열 다기능 armrest 공간에는 열선 시트가 좌우로 들어가져 있고요. 후방 선커튼과 오디오 컨트롤러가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프리미엄 럭셔리 세단으로 제네시스G80 차량을 소개해드렸거든요. 차량 판매 가격은요 3,630만 원으로 준비를 했고요. 엄마THE중고차는 비대면 거래와 출고 시 꼼꼼한 하체 점검, 오일류 점검을 통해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더 다양한 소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